손님 여러분, 설렘이 가득한 섬 제주에 도착했습니다.
야, 이쁘잖아.
역시 돌고 돈다.
그럼. 그럴래? 야, 니 넘어진다.
기다린 보람이 있어. 지난번 사랑처럼 울까봐 한참을 망설였지만 놓치지 않고 나를 기다려준 너.
와, 이거는 근데 사진으로 못 담는다, 진짜. 와. 잘 먹겠습니다.
뭐가 더 괜찮아?
응?
뭐가 더 괜찮아?
난 둘 다 같이 먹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너는?
응, 나도.
시원해서.
응.
로스팅에 싸먹어도
응.
이런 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이런 양말 와보고 싶었어.
응.
이런 거 같아.
응. 응.
맞네. 나 이걸로 찍어봐야지. 바다 색깔 잘 나오고.
우리 로티드도 가려면 여기서 시간을 잘 생각해.
맞네. 노티드도 가야 되는데. 와, 여기가 세워진다. 누가 지나가는데 퍽 치면.
그래, 이거 나중에 인스타 스토리로 해서 영상에서 올릴게.
약간 카메라 부자.
보정에도 너가 대비를 하지 말고 하이라이트만 올리면 돼?
뭘? 아니, 대비를 낮추고
아, 낮추는 거. 어쩐지 나 올리는 거.
하이라이트도 낮춰.
응? 올리는 게 아니라?
응. 카메라 부자. 아, 근데 나 솔직히 이것도 이것처럼 꾸미고 싶었는데 마땅한 스티커, 스티커가 없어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하는 게 예뻐. 이렇게? 아, 나 하루 작살 보정. 야, 해 떴다, 진짜.
맞지? 야, 니 딱 밝을 때 딱 찍었다. 야, 채도 왜 이렇게 올렸어? 채도 안 올리는 게 이뻐.
거꾸로 들고 있었네.
너 그거 들고 있는 것도 찍어줄까?
완전 뒤에 바다 배경으로 파란 색깔 배경일 때 이거 들고 있는 거 찍으면 이쁜데.
어, 지금.
저 앞에 가야 된다.
아, 그래? 지금도 완전, 지금 완전 밝아졌어, 바다색.
해 뜰 때 가야 되나? 이렇게.
아, 그래? 잘했어요.
해. 야, 갈까?
너 내 걸로 한번 찍어볼래? 아니, 자리 비켜.
아, 맞네. 아니, 아니, 아니. 나 또 가면 되지.
아, 이따가 가, 가도 밝아져 있지 않을까?
야, 지금 진짜 뒤에가 완전 파래. 아까랑 완전 다른데?
이거 찍으면 안 되지?
나 서, <laughs> 서볼게.
아, 아까워.
야, <laughs> 일어서니까 진짜 이뻐.
진짜? 봐봐.
야, 내가 이거 현상에서 니 꼭 줄게.
나 있잖아.
응.
나중에 바다에서 이렇게 찍고 싶다고. 굳이 얼굴 다 안 나오고.
아, 약간 데일리 룩 패션이네.
응. 예쁘다. 근데 니 찍어줘. 아, 이거 땡겨봐. 영상 하고 있구나.
혹시 웃김?
응, 완전.
<laughs>
너 우리 전에 가기로 하지 않았음?
색감 봐.
야, 나 이거 나 아무, 아무것도 안 돼. 야, 뭐야? 뻔뻔해.
응.
여기가 뻔뻔이랑 노티브 같이 있네?
어. 내가 바로 옆에 있다 했잖아.
뭐야, 개 추워. 우와. 야, 은혜야.
어?
이것도 맛있겠다. 치킨 여러 가지 시켜서 건강하게.
음.
나 이거 먹고 싶어, 갑자기. 여기서 이거 먹을래?
밥집이네, 맥주.
응.
뿌리고요. 근데 왜 벌써 해가 지는 것 같지? 아, 아니야.
여기도
막아놨었잖아, 줄로.
후라이드 먹기로 했나? 후라이드 치킨으로 하나랑 사, 사, 스프라이트?
응.
스프라이트 하나, 제로 콜라 하나야.
아, 저기는 판판의 건가 봐. 맞겠지? 판판의 거.
사진 찍어야 돼서?
응. 먹는 거 느리잖아.
이거는, 아, 이거 케첩이구나.
노래가 너무 시끄러워. 해피가 바로 앞에 와서.
와, 근데 맑아서 이제 저 뒤에까지 다 보인다?
어, 그니까. 진짜 좋아.
구름이 완전 겠다.
왜 헬스장이가 맑아져?
저, 저 뒤에 있는 산 보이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우리 내일 냉기랑 시- 사진 찍을 때는 날 좋겠다.
응.
좋은데?
근데 이렇게 좋다가도 갑자기 내일 좀 그니까.
내일은 근데 비 오는 것도 있어. 야, 아니면 도너츠 하나를 로나 먹을래? 너 단 거 안 먹고 싶어? 별로 안 땡겨? 아니면 도착해서 먹어라.
먹으면 먹을 수, 먹으면 먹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한 시간 정도 운전해야 되는데 네가 너무 당 땡길까 봐.
그런가? 어두우니까는 일반 카메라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제 갈까? 배터리 걱정돼.
야, 이 무슨 상황이야? 야, 지금 무슨 상황이야? 우리 돌아온 거야, 그럼?
바다 한번 가보자, 그럼.
야, 지금 여기 뒤에 이뻐.
귀여워.
근데 막 리치망고도 있고 아인망고도 있고 망고가 많.
너 브이로그 몇 명 봐?
구독자는 스물여섯 명이야.
유튜브? 조회수는?
조회수? 제일 많은 거 천구백.
진짜? 뭘? 언박싱?
그거 언박싱 영상보다 이거 필름 붙이는 거 더 많이 보시더라고.
아니 그런 것도 올렸었어?
응.
유튜브에 내 얼굴이 올라가는 거야?
실만 갈아줄게. 초코 괜찮아. 아, 당연하지.
<laughs> 들어가겠다. 응, 들어가게 해줘. 응? <laughs>
리얼 상황인데?
응, 안에 누구 있는 거야?
아니? 아까 나가셨어. 레몬 맛있어?
먹어봐.
아, 어우, 셔. 노티.
윤혜 씨 화장실 가서 물 가져.
음. 아까 나 들어갔을 때 켜져 있던 거 너가 켜서 그런 거야?
너가 어차피 화장실 들어갈 거라 해서 급하게 나와, 나왔는데? 빨리 나오라 했잖아.
아.
물은 물 엄청 많다. 물 엄청 많음. 너 손 닦으라고 갖고 왔어.
아, thank you.
깨끗한 거야. 응, 물 좀 먹어.
엄청 많이 묻혔네.
어. 아, 나 호박즙 먹을래.
그냥 이거 종이컵에다가 넣어서 드리면 안 돼?
어, 드리자.
이거 베리.
어, 좋아.
근데 뭐라고 하고 어떻게 드려? 어떻게 만나 뵐 수 있지?
아, 냉장고 넣어놓으면 되지. 그리고 디엠 해놓으면 되잖아, 방송
아, 음, 그런가?
응. 어렵게 생각하지 마, 은자. 아, 은은아. 아, 은, 은혜야. <laughs> 난 결정장애 있는 사람이랑 다니면 피곤해. 왜냐면 나도 결정장애가 좀 있는데 상대방은 너무 심해.
너 결정장애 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내가 씨가 그...
네가 너무 없- 심해서 내가 결단을 존나 잘 내리는 거임.
아, 그런 거구나.
왜냐면 난 니랑 그렇게 이렇게 오래 하루 종일 붙어 있어 본 적 별로 없잖아.
맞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수련이나 그럴 때 빼고. 맞지?
응.
근데 그것도,
근데 수련은 다 짜여진 일정이잖아.
그것도 심지어 중고등학생 때니까. 대학생 돼서는 한 번도 없었잖아.
응. 아, 박스 그대로 놔둘까?
음, 이거는, 이건 버리고.
아, 우리 은혜가 좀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아.
<laughs>
아, 왜냐면 나랑 있으면 상관없는데 사회생활 할 때 너가 잘하는 엄청 걱정이 돼.
음,
너무 순진하면 안 돼. 근데 있잖아.
말하면 당해봐야 네가 정신 차려서 그것도 너가 겪어야 될 듯.
<laughs>
아, 나중에 오시면 언니 드리자. 근데 반 안 되실 것 같긴 한데.
음. 오늘 바다만 세 번째 본다.
그러네.
근데 시간대는 다른 것 같아.
이러고 있다가 똥질하다 자고.
저긴 아 그냥 저기가 끝인 건가? 봐봐, 갯벌이야. 오, 야야야야야, 조심해. 괜찮아?
내 신발이 괜찮아?
아, 네 발 걱정이 아니라 신발을 걱정하면 어떡해.
어, 난 무조건 신발이야.
그래서 원래 여기까지 물 와야 되는 건가 봐. 어머머머머. 아, 이쁘다.
그, 드러내고 다녀서 그런지 몸이
맞지? 차갑지? 안녕. 안녕.
난 이게 너무 잘 찍었다.
뭐가? 아, 그게 진짜 레전드.
볼 때마다 행복해.
레전드. 아, 그거는 진짜 너무 잘 찍었다.
그래서
팔이 짧아서 들어도 이 정도 막, 이 정도가 끝이.
하이, 포이르, 안녕.
아, 여긴 진짜 어둡다.
어. 우리 화장실에서 밀려나는 거 아니야? 내가 빨리
너 바로 씻을 거야?
아.
알았어.